여러분, 오늘은 4베드룸 풀빌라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좀 특별한 수영장을 가지고 있는 풀빌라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위치는 어떻게 되나요?
네.
공항에서 한시장은요?
15분 정도? 10분만.
롯데마트는요?
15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빈컴이 눈에 보이는 위치에 있는 풀빌라입니다.
네.
자, 저희 뒤쪽으로 수영장이 보이는데요. 여러분, 온수풀이 가능한 풀빌라를 드디어 맨땅에 B&B에서 소개시켜 드리게 되었습니다. 수영장이 크지는 않지만요. 우리 아이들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무조건 수영해야 된다.
<laughs>
그런 집들 많으시죠?
네.
아이들과 함께 올 수 있는 풀빌라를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